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그 피싱TV에서 디액션이라는 프로그램 안에서 배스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쳐 트루퍼스, 엔에스, 그리고 허들스톤, 드래곤 선글라스, 타켄, 렁커 이렇게 지원을 받으면서 배스 낚시를 하고 있는 박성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제가 이제 실제 필드에서 사용하는 장비들과 실제 사용하는 루어들을 가지고 빅베이트에 대한 정의부터 그리고 장비 선택 그리고 튜닝법까지 설명을 오늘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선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빅베이트에 관심을 갖고 사용하고 계세요. 물론 저도 빅베이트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 빅베이트만의 매력에 굉장히 빠져서 여러 가지 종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빅베이트에 대한 기준이 없었어요, 우리나라에는. 그러니까 빅베이트가 정확히 얼마나 크기가 돼야 빅베이트인지, 무게라든지 길이라든지, 어떤 분은 1온스만 넘어도 빅베이트라고 하는 분들도 계셨고, 지금도 물론 계시고. 근데 빅베이트라는 게 사실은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겠죠. 그래야 요즘 많이 유행하는 SNS 상에서도 이런 걸로 잡았을 때, 아, 내가 빅베이트로 잡았다, 이렇게 어느 정도 자랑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은 그런 기준이 조금 있어야겠죠. 근데 사실 빅베이트라는 게 어떤 토너먼트 룰로 규정된 게 아니라서 정확한 기준은 없어요. 일본에서 유명한 분들이 왔을 때도 제가 여쭤봤는데 정확히 기준은 없고 대략 6인치 이상 그런 것들이 대부분 무게가 한 2온스 정도 나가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그 빅베이트 데이라고 빅베이트만 사용하는 대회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기준을 제가 잡은 게 길이는 6인치 이상이 되어야 되고 무게는 2온스 이상 이 정도 되는 거를 빅베이트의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그 대회, 이벤트 대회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이게 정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까지는 빅베이트라고 그러고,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거는 매그넘 베이트라고도 하고, 매그넘 사이즈. 그리고 그거보다 더 큰 거는 요새는 자이언트 베이트라고도 하고, 마찬가지로 스윔베이트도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물고기 형태로 생겨서 그 감는 것들을 swim bait라고 많이 했는데, 미국에서는 그것도 또 나눠지고 있어요. 그 빅베이트 큰 2온스 이상의 것들이 swim bait가 되고, 그 아래는 또 swim bite라고 나눠지고 있기도 하고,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뭐 기본적으로 그걸 세세하게 막 나눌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 기준 이상만 되면은 빅 bait다, magnum bait다, giant bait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은 이렇게 여쭤보세요. 빅베이트 장비를 추천해 주세요. 즉 빅베이트 릴 어떤 거 써야 되나요? 라인을 어떤 거 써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빅베이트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 빅 bait마다 사용해야 되는 장비들이 조금씩은 달라요. 뭐 라인도 다르고 뭐 릴 기어비도 다를 수도 있고 로드도 약간씩 다를 수 있고, 물론 뭐 조금씩 다른 차이점에 있어서 장점이 있는 거지 절대 사용을 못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유리하게 사용하려면은 그거에 맞는 세팅을 해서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장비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우선은 빅 bait 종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런 스윔베이트 형태, 얘는 던지고 감으면은 이제 꼬리가 이렇게 흔들리고 약간 head shaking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빅 bait 자체가 뭐 먼저 미국에서 그 송어 rainbow trout을 잡아먹는 송어를 기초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송어와 가장 흡사한 그 형태를 나타내는 것들이 가장 시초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초기에 나온 것들은 이런 스윔베이트 형태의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거기서 조금씩 뭐 발전이 되기도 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애들이 안 먹는 건 아니겠죠. 여전히 굉장히 잘 먹고, 어떤 특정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다른 요즘에 나오는 이런 hard bait 형태의 빅 bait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좀 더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는 요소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작은 녀석들도 그 리액션 바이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리액션 요소가 적은 애들은 작은 녀석들보다는 확실히 이 큰 녀석들이 와서 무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저는 실제로 필드에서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리액션 요소가 굉장히 가미된 hard bait 형태의 big bait가 있죠. 얘는 가운데는 관절이 있고, 얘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감게 되었을 때 액션이 뭐 다른 스윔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꼬리가 흔들리는 형태라면은 얘는 감게 됐을 때는 크게 이렇게 S자를 그리게 돼요.
그래서 S자의 액션이라고도 하고 그걸 통칭해서 glide bait라고도 합니다. 이 glide bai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해요. 일반적인 물고기에서 볼 수 있는 그 액션이 아니라 뭔가 굉장히 특이한데, 얼마 전에 방한했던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크래프트사의 조인티드 크로우죠. 그 간크래프트사의 조인티드 크로우를 만든 그 히라이와상한테 굉장히 많은 걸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개발되게 된 시초가 이 프로토타입을 연구하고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topwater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Stick bait. Stick bait의 이 walking dodock 액션에 어떻게 하다가 walking dodock 액션이 나오면서 그거에 배스들이 엄청나게 몰려드는 걸 보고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이게 벌써 만들어진 지 한 15년 가까이 됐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고, 실제로 필드에서 써보면은 이런 glide bait 형태의 루어들은 배스가 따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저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베이트 중에는 이렇게 립이 달린 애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립이 달린 애들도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립이 달린 애들은 대부분 표층을 이렇게 운영하면서 topwater처럼 쓰거나 아니면은 각도나 형태에 따라서 crankbait, 많이 쓰인 crankbait처럼 사용하는 녀석들도 있고요. 그리고 형태로 보면 이런 jerkbait도 있죠. 블루길 형태. 이런 거는 몇 년 전에 일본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배스가 물론 루어는 아니지만 생미끼 블루길에 나오면서 개발이 된 그런 블루길 형태의 빅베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건 굉장히 복합적이죠. 립도 달려있고 관절이 굉장히 많은 애도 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좀 튜닝을 해놨는데 앞에 바늘을 뺐고, 그리고 여기다 sinker를 달아줬죠. 편납도 붙여져 있고. 이건 제가 봄에 이제 알짜리 공략을 위해서, 이 녀석은 굉장히 알짜리 공략이나 커버에 특화된 빅베이트예요. 봄바다사의 토비키치라고 하는데 이런 녀석들도 있고요. 이렇게 좀 간략하게 설명만 드려도 빅베이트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액션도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많고, 같은 glide bait라고 해도 이 글라이드의 폭이 다 다른 경우도 많고, 어떤 거는 표층, 어떤 거는 그 밑에 층, 바닥층, 커버, 이렇게 다 다른데, 이걸 통틀어서 빅베이트 장비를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사실 굉장히 좀 추천해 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주로 이제 사용하는 빅베이트들과 그 사용하는 스펙에 따라서 장비 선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얘는 그 메가배스사의 아이슬라이드라고 하는데요. 얘도 glide bait big bait고요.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big bait예요. 얼마 전에 방송에서도 이 녀석을 썼었고, 지금 무게는 2온스고 길이는 185mm예요. 이 정도, 2온스 정도급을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들 사용해요. 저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이 정도 사용할 때 저는 일단 ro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에스사의 인테그라 SV 721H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rod 같은 경우에는 헤비대 스펙이죠. 근데 보통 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게 빅베이트 하면 무조건 X heavy, XX heavy, 무조건 무거운 걸 던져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 2온스 같은 경우에는 H대 스펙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조구사나 rod 모델마다 그 허용 가능한 스펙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펙을 보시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허용 무게가 2분의 1부터 3과 4분의 1온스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라인은 12에서 25파운드까지 사용이 가능한 rod입니다. 지금 이 rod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빅베이트 전용대는 아니지만 제가 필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왜냐면 허용 무게도 그렇고 이런 2온스급까지 충분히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어요. 웜부터 frog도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일 주로 사용하는 요즘 스펙이고요. 다음으로 라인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fluorocarbon 라인 18파운드를 쓰고 있어요. 2온스급 정도 되면은 사실 이런 glide bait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일본 그 간크래프트사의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히로야상 같은 경우에는 16파운드를 사용한다 그래요. 근데 일반적으로 빅 bait를 처음 사서 쓰는데 16파운드를 쓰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많죠. 그래서 저는 18파운드 이상 20파운드 정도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라인은 fluorocarbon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모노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떠오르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리고 그 인장력이 너무 늘어지기 때문에 fluorocarbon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20파운드까지 쓴다 했을 경우에는 이런 같은 2온스급의 얘는 swim bait죠. 근데 다른 게 얘는 hook set을 강하게 안 해도 이 treble 때문에 hook set이 되겠죠. 근데 이런 swim bait 형태의 이렇게 지금 hook이 숨겨져 있는 애들은 입질이 왔을 때 굉장히 강하게 hook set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20파운드 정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clears throat> 합사는 추천을 해드리지 않아요. 저도 초기에는 합사를 튼튼하다 일단 그 생각 때문에 많이 썼는데, 합사는 오히려 이 인장력이 없기 때문에 캐스팅하다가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일단 라인이 그 맑은 물에서는 뭐 glide bait로 chase가 됐을 경우에 이 라인도 굉장히 중요한데 라인을 배스가 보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합사는 추천을 저는 잘 드리지 않고요. 가장 무난한 게 이런 fluorocarbon 라인 18에서 20 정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릴은 저도 초반에는 조금 라인도 더 두껍게 쓰고 릴도 더 헤비한 릴들을 썼어요. 일단 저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다이와사의 스티즈 ATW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권사량이 16파운드가 100m 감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18파운드나 20파운드를 감아도 그 정도 충분히 권사량이 되고, 그리고 가벼워요. 가볍고 파지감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손이 굉장히 작아서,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장구통형 릴을 굉장히 선호하고 많이 사용해요. 물론 튼튼하기도 하고 클래식한 맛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손이 작아서 장구통을 사용하면은 훅 세트하다 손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파지감이 좋지가 않아서 이런 로우 프로파일형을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 이 릴을 사용 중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 핸들. 핸들은 빅베이트 사용하실 때 조금 큰 게 좋아요. 100mm 이상. 너무 작은 것들은 이 감았을 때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핸들이나 노브는 좀 큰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00mm와 111mm, 지금 타켄사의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 새로 나온 H7 knob에다가 100mm 카본 핸들을 끼워줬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뭐 두루두루, 지금 이 스펙은 가장 여러 가지 swim bait부터 free rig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웜도 사용할 수 있겠고, 두루두루 사용하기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펙이에요. 그리고 뭐 2온스급의 이런 글라이드 베이트 형태는 그 주로 로드 훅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빅베이트 로드가 아까 설명해 드렸던 이 빅베이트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스펙이 어느 정도 다 다른데, 예를 들어 hard bait 같은 경우에는 크랭크 쓸 때 로드나 릴이나 라인이 다르죠. hard bait만 해도 크랭크도 있을 거고 minnow도 있을 거고 뭐 종류가 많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빅베이트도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고, 지금 이런 글라이드 베이트 형태 2온스급은 주로 뭐 이렇게, 저는 이런 글라이드 베이트 형태의 빅베이트들은 개인적으로는 jerkbait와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액션법 자체가 뭐 단순히 감기도 하고 twitching이나 jerking을 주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rod 길이 같은 경우에는 7피트 2인치예요. 뭐 어느 정도 비거리도 약간 나올 수 있고 적당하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끝부분, 이 end grip 부분이 짧은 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저는 기준을 그렇게 잡아요. 뭐 예전에 나오는 swimbait rod들은 굉장히 길게 나온 것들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멀리 던지고 감아야 되니까. 뭐 그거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이 rod 같은 경우에는 이 end grip 부분이 좀 짧아요. 이 팔꿈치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면은 던지고 조작이 굉장히 쉽죠. 걸리는 게 없고, 뭐 jerking, twitching 굉장히 쉽게 줄 수 있죠. 가볍고. 처음에만 2온스급이 굉장히 커 보이지만 쓰다 보면 굉장히 이것도 작아 보이거든요. 때문에 굉장히 좀 가벼운 것들을 선호해서 저는 지금 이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rod도 제가 빅베이트 쓰면서 굉장히 많이 사용한 rod인데요. 엔에스사의 실크로드 C7112H, 얘도 H 헤비대 스펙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4온스까지 커버가 가능하고요. 얘는 16파운드에서 30파운드까지 라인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의 특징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저는 이 rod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느 때 사용하냐면은 이런 swimbait를 사용할 때 긴 rod를 사용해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glide bait 형태, 뭐 2온스급 이런 애들은 그렇게 멀리 던지질 않아요. 사실 주로 뭐 가까운 데 발 앞에 커버라든지 이런 데 던지고 피칭으로 던지고 뭐 twitching이나 jerking을 이용하지만, 이런 swimbait 형태는 비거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뭐 이렇게 weedless 기능이 있는 애들은 뭐 발 앞에 커버라든지 이런 데 넣기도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멀리 캐스팅을 한 다음에 끌어오면서 이 자연스러운 액션과 파장으로 배스를 유혹을 하기 때문에 일단 비거리를 멀리 던질 수 있게 좀 긴 rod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와 반대로 얘는 팁 부분도 좀 길죠? End grip 부분이 좀 길죠? 팔꿈치 넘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일런 이렇게 어깨 사이에 끼고 캐스팅 후에 어깨 사이에 끼고 감는 거예요. 이 감는 게 굉장히 일정한 속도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뭐 하면은 팔이 흔들리는 경우도 많고, 어깨에 끼고 천천히 감아줍니다. 그리고 입질이 들어왔을 때는 swimbait 뭐 이런 형태의 swimbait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hook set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껴주고 hook set을 하는 게 굉장히 더 유리하죠.
그래서 얘는 원래는 뭐 알라바마 리그 전용 스펙이에요. 근데 이제 휨새라든지 길이라든지 파워가 빅베이트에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2온스급은 얘를 잘 안 쓰고요. 주로 4온스급 이상, 뭐 스펙은 4온스까지지만 6온스까지도 저는 던져요. 어차피 빅베이트가 뭐 오버헤드로 굉장히 뭐 후려쳐서 던지는 게 아니라 대부분 undercasting으로 던져도 충분히 멀리 날아가고, 그렇게 하는 게 어깨나 팔목에 무리가 안 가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캐스팅, undercasting으로 했을 때는 6온스까지도 뭐 물론 장기간 사용하면 무리가 갈 수도 있겠지만 뭐 조구사에서 추천은 안 하겠지만 저는 6온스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최근에도 한국에 다녀갔었죠. 이 매드니스사의 바람 300. 이 루어 같은 경우에도 비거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멀리 던진 다음에 빠르게 retrieve를 통해서 체이스를 시키고 바로 앞에 오는 녀석들을 루어 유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비거리를 위해서 좀 긴 로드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는 그 나일론 라인, 모노 나일론 25파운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단 뭐 swimbait는 사실 카본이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에다 25파운드 나일론을 감아놓은 이유는 지금 이 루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얘는 거의 뭐 표층으로 오는 루어이기 때문에 나일론 25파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25파운드니까 두껍다 보니까 릴도 좀 더 건사량이 많은 지금 다이와사의 질리언 HD, 얘 같은 경우에는 20파운드가 100m 감길 거예요. 그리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100m를 다 던지는 것도 아닌데 굳이 20파운드가 100m까지 감기는 걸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다 쓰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용하다 보면은 이런데 조금이라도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만져봤을 때. 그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잘라주는 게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뭐 다른 hard bait, 아니 웜을 썼을 때는 사실 뭐 비용이 잃어봤자 얼마 안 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만원이 넘고 빅베이트들이 대부분 한 5만원대 이상이잖아요. 차라리 라인을 많이 잘라주시는 게 훨씬 더 금전적인 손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러니까 100m를 감아놓고 굳이 다 던진다 안 던진다가 아니라 스크래치가 났을 때는 과감하게 잘라주고, 또 채비 교체할 때마다 또 확인을 하고, 캐스팅해서 꺼냈을 때마다도 확인을 해주시면은 라인이 100m 감겼다고 하더라도 금방 뭐 소모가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릴 같은 경우에는 저는 7점대, 전부 다 지금 7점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아까 glide bait도 마찬가지고 지금 얘도 7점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예전에는 기어비가 빠르면은 기어가 빨리 상한다, 그래서 고기어비를 잘 사용을 안 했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릴들은 강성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 그리고 빨리 회수를 할 수 있는 애들이, 이런 빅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특히나 아까 사용한 이런 glide bait 같은 경우에는 액션을 주다 보면은 이 slack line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랬을 때 좀 더 액션을 준 후에 바로 slack line을 제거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바이트가 들어왔을 때도 빠르게 제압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사실 8점대까지도 사용을 하고, 저는 7점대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핸들을 좀 더 큰 걸 달아줬어요. 아까 100mm였으면 얘는 111mm 더 큰 핸들을 달아줘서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 좀 더 강한 힘을 받을 수 있게, 핸들뿐만 아니라 노브도 감았을 때 더 강한 힘을 줄 수도 있고 천천히 운용을 할 수도 있어요. 천천히, 굉장히 천천히, 이 노브 자체가 크기 때문에 천천히 좀 더 세밀하게 운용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빨리 감아서 더 강하게 제압이나 더 빠르게 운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타켄사의 H7 knob와 핸들을 달아줬어요. 그리고 얘는 지금 로드는 그 NS사의 타란툴라 엣지, 얘는 721 XX 헤비 고요. 얘는 허용 무게가 8분의 3에서 4온스까지 가능합니다. 얘도 굉장히 유용한 스펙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글라이드 베이트를 사용한 스펙보다 좀 더 이렇게 스윔베이트 위주로 사용할 때는 저는 이 스펙을 사용을 해요. 뭐 2온스급에 지금 라인도 카본이 감겨져 있고 카본 20파운드에서 25파운드 정도 감아서 사용을 하고 있고, 아까가 18파운드를 감아서 그 글라이드 베이트 형태를 운영한다면은 얘는 조금 더 두껍게 감아놓은 상태로 일반적인 swim bait나 아니면 좀 더 이런 립이 달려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저항을 많이 받거나 아니면 뭐 4온스급을 사용하고 싶을 때 18파운드로 4온스는 사실 조금 버거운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20파운드나 25파운드 카본을 감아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릴은 많이들 사용했던 타툴라 HD, 얘도 7점대고 얘도 타켄사의 H7 그리고 카본 핸들 111mm를 달아줬어요. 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곧 나올 텐데 저희가 이제 타켄사와 곧 뭐 콜라보 핸들을 진행할 예정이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로고가 들어가 있는 녀석이고요. 네, 물론 뭐 색깔이나 이런 건 좀 다르게 나오겠지만 그런 스펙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뭐 얘는 중간 정도 되겠죠? 길이가. 뭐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rod 같은 경우에는 glide bait 같은 경우에는 약간 fast 타입이 유리해요. 조금 뭐 멀리 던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캐스팅이나 뭐 운영하는데 fast 타입이 빠르게 빠르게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fast 타입을 많이 사용하고, 뭐 이런 swimbait 형태, 이런 Huddlestone swimbait 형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빳빳하면은 사실 좋지가 않아요. 캐스팅해도 좋지가 않고 hook set에 있어서나 뭐 hook set 후에 이렇게 landing을 할 때도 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swimbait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약간 더 그 팁이 부드러운 거를 조금 더, 그렇다고 엄청 부드럽지는 않겠죠. 근데 부드러운 rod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라인을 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지금 카본, fluorocarbon 아니면은 이 나일론 라인을 감아놨는데 합사를 쓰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어떤 경우에 쓰냐면은 주로 낚시하시는 필드가 뭐 커버가 많은 곳, 예를 들어 낙동강이라든지 커버가 많은 곳이거나 뭐 그런 곳에서는 배스가 라인보다는 루어를 더 집중해서 보게 되겠고 커버에 라인이 어느 정도 가려지겠죠. 그리고 bite가 된 후에 꺼내려면은 합사 라인을 사용하는 게 맞겠죠. 보통은 그래서 얘가 제일 대표적일 것 같아요. 커버에서 많이 사용하고 알짜리나 뭐 이런 거에 특화되어 나온 이 봄바다의 토비키치 같은 경우에는 그 실사용할 때 제가 물어봤더니 합사 4호 정도에다가 뭐 fluorocarbon 50파운드 정도를 쇼크 leader로 사용을 해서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합사라고 꼭 사용하면 안 되고 나일론이라 안 되고 카본이라 안 되고 뭐가 이거다 라고는 할 수 없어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아까 빅베이트에 따라서 이 장비 스펙이 다르듯이 라인도 마찬가지고 릴, 기어비도 마찬가지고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빅베이트를 쓰게 되면은 뭐 장비를 처음부터 뭐 3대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뭐 이렇게 다양하게 나누면 물론 좋겠죠. 근데 다 나눌 수는 없겠죠. 그럴 경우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게 스펙 자체가 뭐 이런 이온스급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제라면은 한 길이는 7피트나 7.2피트 정도, 7피트 2인치 정도 되는 rod에다가 기어비는 뭐 7점대 정도 되는, 그리고 건사량이 뭐 16파운드 100 이상 되는 릴에다가 뭐 핸들도 좀 큰 녀석으로 튜닝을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라인은 기본적으로 저는 추천하는 게 카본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카본 라인을 썼을 때가 좀 더 다양한 루어들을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카본 라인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 입문을 하신다는 가정하에 빅베이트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형태도 다르고 액션도 다르고 무게도 다르고 과연 어떤 빅베이트가 좋은 것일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요것도 같은 경우에 언제 사용하느냐, 요거에 대한 믿음이 요만큼이라도 생깁니다. 마음속에. 아, 요거는 배스가 무는 루어야. 만약에 내가 사서 태클 박스 안에 이게 있어요. 근데 주변 분들 보니까 다 이걸 써. 립의 형태에 따라서 얘는 지금 거의 표층으로 오는 녀석이에요. 감게 되면은 floating도 있을 거고 slow sinking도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